윤종신 밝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다. 정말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윤종신이 더 늦기 전에 음악적 활동을 위해 모든 방송 활동을 접기로 했다. 결코 쉬운 결정일 수가 없다. 한 가족의 가장으로서 경제적인 측면도 배제할 수는 없다. 물론 미스틱을 운영하는 존재로 금전적 문제는 다른 이들과 비교해 큰 이유가 될 수는 없었을지도 모른다. 방송 활동을 마치는 윤종신을 위해 그와 인연이 있거나 친한 게스트들이 나온 라디오스타는 아름다운 이별을 했다. 십이 년 동안 라스의 엠씨로 활동한 윤종신에게도 이 프로그램은 특별할 수밖에 없었다. 다음 회가 녹화될지 모를 초창기부터 최전성기를 모두 함께 했다. 논란도 많았고 말도 많았던 라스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자신이 앓고 있는 병에 대한 고백 등 윤종신이 삶의 많은 부분들을 공유하며 지냈던 방송이기도 하다. 결혼 직후 시작된 라스는 그래서 윤종신에게는 더욱 특별할 수밖에 없다. 영화감독 장항준, 개그맨 유세윤, 작사가 김이나, 가수 박재정 등 평소에 친분이 있던 이들이 출연해 윤종신이 마지막 방송을 함께 하는 방식도 좋았다. 기존 엠씨들이 하차하는 과정은 모두 좋지 않은 일들 때문이었으니 말이다. 물론 규현의 군 입대는 다른 문제지만 말이다. 윤종신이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고 음악여행을 떠나는 것은 대단한 용기다. 물론 그만큼 많은 것들을 준비했기에 가능한 도전이다. 말 그대로 소처럼 열심히 일했다. 가족들과 십사 개월 동안 헤어져 있어야 하는 것이 아쉬움이 될 수는 있지만 음악을 하는 윤종신 자신을 위해서는 이 시간은 중요해 보인다. 월간 윤종신은 대단한 도전이자 성취다. 매달 정해진 날 음악을 발표한다는 그 도전은 처음에는 주목받지 못했다. 하지만 자작곡을 매달 정해진 시간에 발표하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다. 그리고 완성도 역시 갖춰야 하고 일정 부분 대중성도 확보해야 한다는 점에서 무모한 도전이었다.
쉬울 수 없는 도전을 윤종신은 해냈고 해내고 있다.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존재가 아닐 수 없다. 찌질함의 극치를 보여준다는 윤종신의 가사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다. 꾸미지 않는 그 극단의 상황을 잘 표현하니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도 쉬우니 말이다. 이방인 프로젝트를 위해 윤종신은 십사 개월간 해외로 떠날 예정이다. 철저하게 외로운 환경에서 음악에만 집중하기 위함이다. 가족이 있는 윤종신으로서는 아내와 아이들이 허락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다. 그런 점에서 아내 전미라의 결단이 고마웠을 듯하다. 지금처럼 방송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는 시점에 있던 자리마저 박차고 나서는 것은 쉬울 수 없다. 그 누구도 십사 개월 후 자신이 어떤 모습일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런 점에서 윤종신이 도전이 대단하다는 것이다. 물론 현재보다 더 좋은 조건이 윤종신에게 주어질 수도 있다. 눈앞의 안위를 버리고 음악적인 성취를 위해 과감한 도전을 선택한 윤종신이다. 월간 윤종신에서 보여준 그의 성실함이 이방인 프로젝트에서도 그대로 드러날 것으로 보인다. 낯선 도시에서 영감을 받고 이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작업은 윤종신에게도 도전이고 성취지만 그를 기다리는 팬들에게도 행복한 두려움이다. 윤종신을 응원한다. 그리고 윤종신의 아내 전미라의 깜짝 영상 편지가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전미라는 결혼하자마자 너는 해외로 시합 다니면서 이방인으로 살아봤었잖아. 그 기분이 어때? 라고 물어봤을 때 이런 상황을 예견했었던 것 같다고 덤덤히 말했다. 이어 우리 가족은 누구보다 오빠가 하는 일 응원하고 지지한다. 가서 많이 생각하고 느끼고 오빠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응원했다. 결국 다가온 이별의 순간에 안영미는 눈물을 보였다. 김국진은 종신이가 옆에 항상 있어 줘서 고마웠다. 종신이는 십이 년 동안 진짜 멋있는 친구였고 앞으로도 계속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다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전미라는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육일 생으로 올해 나이 마흔두 세입니다. 전미라 고향은 전라북도 군산시라고 하고요. 전미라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오십사 킬로그램, 혈액형은 B형이라고 합니다. 전미라 학력은 군산영광여자고등학교, 한국체육대학교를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미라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나 되니 상당히 큰 키죠. 반면 몸무게는 오십사 킬로그램이라고 하니 늘씬한 데다 테니스로 다져진 근육이 더해져 늘씬하고 탄탄한 몸매를 자랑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남편 윤종신이 상대적으로 너무 작아 보이네요. 전미라는 대한민국 최초로 주니어 윔블던 준우승을 기록한 테니스 선수라고 하는데요. 당시 결승 상대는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세계 여자 테니스를 평정했던 알프스의 소녀 마르티나 힝기스였다고 합니다. 그녀도 전미라를 기억하고 있었다고 하네요. 십이 년 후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한솔 오픈에서 전미라의 근황을 물었고 재회까지 해서 악수를 나누기까지 했다고 하니 전미라를 상당히 좋은 선수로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네요. 전미라는 천구백구십삼 년 프로로 데뷔를 해서 이천사 년 한솔 코리아 오픈 복식 우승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하게 되었는데요. 전미라는 이천오 년 현역 은퇴와 함께 자신보다 아홉 살 더 많은 가수 윤종신과 결혼한 후 후배 양성에 힘을 쏟고 있으며 현재 한국 프랑스 오픈 홍보대사, 생활체육 테니스 홍보대사, 한국여성 스포츠회의사, 전미라 테니스 아카데미 원장, 제이티비씨 쓰리 파크스 스포츠 테니스 해설위원도 겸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미라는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투 우리 동네 예체능 테니스 편에 출연했었고요. 이천십오 년 엠비씨 진짜 사나이 여군 특집 삼 기에 출연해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에는 엠비씨 마이리틀 텔레비전에 출연하기도 하는 등 예능에도 참여를 했었습니다. 전미라는 근황으로는 전미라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자신이 뼈끼리 닿아서 생기는 충돌증후군이라는 병이 있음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름 치료 및 유지 관리 방법도 제시했었습니다.
충돌증후군은 어깨 힘줄인 회전근개가 그 위에 있는 견봉뼈와 부딪혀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이 염증은 중년 또는 어깨 근육을 자주 사용하고 팔을 위로 드는 동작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방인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위해 한국을 떠나기 전 마지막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다는 윤종신은 서울을 포함해 전국 세 곳에서 계획을 진행할 예정이다. 물론 월간 윤종신은 그의 타향살이 중에도 계속 발표를 잇게 된다. 그는 없지만 그의 음악은 여전히 같은 공간에서 울림을 전하게 된다. 몇몇 뜻이 맞는 제작팀과 떠나간 곳에서 대중들에게 어떤 음악을 전해줄지 이제는 그를 응원하며 기다려야 할 것이다.